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현 침투 메타를 만든 장본인이자 주인공인 즉시 침투 코치, 일명 사이렌은 현 메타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고 미친 성능으로 인해 안 쓰면 바보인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현 메타 이퀄 사이렌이라고 정리해도 무방할 만큼 이 사이렌의 활용도는 무궁무진하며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메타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코치인 만큼 이 사이렌 활용법에 따라서 여러분의 티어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오늘은 이 사이렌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침투 코치 레벨업을 해야 하는가입니다. 먼저 즉시 침투 코치 레벨업에 따른 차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이후부터는 사이렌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렌은 tooltip 그대로 선수가 더 빨리 침투할 수 있도록 돕는 코치입니다. 분명 코치의 레벨업이 따로 존재하는 만큼 레벨업에 따라 얼마나 차이가 있는가 역시 중요할 텐데요. 피파 커뮤니티 인벤의 플로지님이 실험하신 부분을 좋은 예시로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위 실험에 따르면 보시는 바와 같이 대략적으로 일 레벨과 사 레벨의 차이는 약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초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사이렌에는 선수의 가속력에 보너스가 있음이 드러난 상황입니다. 단 이 영 점 삼 초에서 오 초가 어느 정도의 차이인가에 대해 직접 느끼셔야 레벨업을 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이 나오리라 생각합니다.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적응도 일, 노케미 기준 속력 가속력이 백인 프로머스를 활용하여 즉시 침투 일 레벨과 사 레벨을 착용시킨 상태에서 이를 비교해보았습니다. 하프라인을 기준으로 왼쪽 한 칸부터 오른쪽 두 칸까지를 테스트 구간으로 설정하고 멈춘 상태에서 왼쪽 한 칸 선이 선수 머리 위에 닿아 있을 때 사이렌을 활성시키고 동시에 출발시켜 일 레벨과 사 레벨의 차이를 비교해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선수들의 뛰는 걸음을 기준으로 한 걸음에서 한 걸음 반까지도 차이가 날 정도로 생각보다 차이는 확연했습니다. 극단적인 예시로 사이렌을 활용할 경우 같은 스탯을 가진 센터백과 침투 코치를 장착한 공격수가 위와 같은 가속력의 차이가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얼마나 큰 차이인지 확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위에는 즉시 침투 코치가 일 레벨 코치라도 달려있으니 저 정도의 차이지, 사이렌을 활용할 수 없는 센터백과 비교한다면 그 차이는 더더욱 크리라 생각합니다. 피파 자체가 촌각을 다투는 게임이고 한 걸음 차이에서 패스의 성공과 실패가 결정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결코 무시할 만한 차이는 아니겠으며, 더구나 요즘처럼 침투가 활발하고 스루패스 위주의 공격이 주요 공격 루트로 활용되는 현 메타에서 이 정도의 속력, 가속력의 차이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는 직접 체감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최대한 스태미너 및 다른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동일한 환경에서 테스트하려고 노력했으나 선수를 임의로 이동시킬 수 없는 부분이 있고 사람의 손으로 진행하는 테스트이다 보니 선수의 출발 위치에서 약간의 오차는 존재하겠지만 최대한 오차를 줄이기 위해 백 회 이상 테스트를 하였고 한 프레임씩 뜯어서 최대한 오차를 줄이려고 노력했습니다. 결론은 확실히 레벨에 따른 가속력의 차이는 존재했으며 특히나 속력, 가속력이 백인 선수들을 기준으로 한 테스트가 이 정도의 차이라면 일반적인 대장 공격수들의 속가가 평균 백십 이상을 넘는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실제 공식 경기 환경에서는 더욱 큰 차이가 존재할 겁니다. 결론은 필수적으로 즉시 침투 코치의 경우 타 코치보다 우선적으로 레벨을 올려 활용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Z키에 대한 이해입니다. 사이렌을 활용하시다 보면 다음과 같은 상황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분명 즉시 침투 아이콘은 떠있는데 선수가 침투하다 말고 멀뚱멀뚱 서있는 경험 다들 겪어보셨을 겁니다. 이는 Z키에 의해 침투가 씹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인데, Z키는 Q가 침투를 요청하는 키라면 반대로 Z는 선수에게 공을 받으러 오게끔 하는 키로 Q키와 정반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Q키와 똑같이 Z를 누르고 선수가 받으러 올 방향을 지정하면 선수가 공을 받으러 오는 개념이기에 보통 공격수가 침투하는 위치로 스루패스 방향키를 눌러주는 것이 일반적이므로 Q로 사이렌을 발동시키고 제트더블유 패스를 활용하기 위해 Z를 꾹 누르고 있거나 Z를 눌렀다 뗄 경우 침투하다가 머뭇거리거나 다시 돌아와 버리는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원 요청은 선수가 가까이 있어야 발동하기에 스루패스 상황에서 자주 나오는 상황은 아닙니다. 의식하고 활용할 때도 네다섯 판에 한 번 정도 나올 수준이니까요. 다만 한 골 한 골이 중요한 공식 경기에서 이런 리스크를 굳이 짊어지고 플레이할 이유는 없을 뿐더러 다음과 같이 가까운 위치에서 스루패스를 활용하는 경우도 분명 존재할 것이며 모든 상황에서 제트더블유를 활용하는 유저분들은 이러한 체감이 더욱 심할 것이기에 가까운 위치에서는 되도록 제트더블유보다는 W로 게이지를 채워 스루패스를 활용하고 W를 먼저 누르고 Z를 눌러도 제트더블유와 똑같이 발동하므로 더블유제트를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또한 침투 요청 이후 드래그백과 같은 개인기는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사이렌을 부드럽게 활용하는 법입니다. 사이렌을 활용하기 위해 Q를 눌렀을 때 다음처럼 선수의 버벅임 때문에 공을 뺏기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를 자주 경험하셨을 겁니다. 이는 침투 요청 키와 페인팅 키가 겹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인데 최대한 이를 없애고 부드럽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는 Q부스터와 사이렌을 동시에 활용하는 방법인데 다음처럼 침투시킬 선수 방향으로 Q부스터를 활용하게 되면 Q부스터와 사이렌이 동시에 부드럽게 발동되므로 이를 적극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Q부스터는 드리블 중에 공이 선수 발에 달라붙기 직전에 가고자 하는 방향키를 누른 채로 Q를 살짝 눌렀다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Q부스터와 동시에 활용하는 방법의 경우 Q부스터 자체가 상대방을 제치기 위한 개인기라기보다는 빠르게 드리블을 치고 나가기 위한 목적이 크기에 드리블을 치기 위한 공간이 필수적이라서 활용하기에는 제약이 있는 편입니다. 그렇기에 일반적인 상황에서 활용하실 때에는 최대한 공이 발에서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Q를 눌러주시면 다음처럼 버벅거림 없이 자연스럽게 사이렌 발동이 가능합니다.
이는 꼭 습관처럼 익혀두셔야 하는 부분인데 드리블 중에 갑자기 이런 버벅거리는 움직임을 보인다는 것은 내가 사이렌을 발동시켰다는 것을 상대방에게 광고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고, 조금만 tier가 올라가도 요즘 상위권 유저분들은 이 움직임만 보고도 바로 센터백을 뒤로 빼버리므로 효과적인 사이렌 발동을 위해서 위 언급드린 부분들은 꼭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사이렌과 크로스의 조합입니다. 현 메타에서 크로스의 파괴력은 상당히 떨어진 편이지만 그래도 간간히 크로스를 활용할 만한 기회는 분명 존재합니다. 이때 즉시 침투 코치와 크로스를 결합하면 더욱 강력한 크로스 활용이 가능해지는데, 사이렌을 활용하면 선수가 빈 공간을 찾아가는 움직임을 보이게 되고 이 상황에서 크로스를 올리면 오픈 찬스에서 크로스가 가능해지기에 크로스와 사이렌이 결합해 생각보다 강력한 공격 루트로 활용 가능합니다. 단 이때 팁을 드리자면 일반적인 상황보다 크로스 게이지는 조금 더 채워준다고 생각하고 공격수가 침투하는 방향을 향해 크로스를 올려주면 더욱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Gotta stay away from all your games, yeah. I know that I find somebody else to love me one day. Yeah. You'll realize the grass ain't greener on the other side, no. You did me dirty for the last time, so now I gotta say
또한 역크로스 상황에서도 상당한 효율을 보여주는데, 역크로스 자체가 지공 상황, 즉 상대방의 수비수가 모두 자리 잡은 상황에서 활용하기에 최적화된 크로스인데, 상대방의 수비가 모두 자리 잡은 상황에서 사이렌을 활용하여 다음과 같이 얼리 크로스와 같은 상태로 만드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영상을 참고하신다면 도움이 될 듯합니다.
goodbye.
마지막으로 사이렌을 활용한 효과적인 공격 루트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온라인의 기본기와 관련된 부분인데, 지공 상황에서 삼각 패스를 활용한 전개는 널리 알려져 있고 자주 활용되는 패스법입니다. 이는 사이렌을 활용할 때도 똑같이 적용되는 부분인데, 사이렌을 발동시키고 공을 잡은 선수로 다이렉트로 넘겨주는 것보다는 삼각 패스를 활용하던 것처럼 다른 선수를 한번 거친 후 패스를 찔러주는 것이 더욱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상대 공격수의 침투 움직임을 보면 공을 잡고 있는 선수와 일직선 거리에서 패스길을 차단하는 것이 보편적이기에 일차원적으로 스루 패스를 넣어줄 경우 다음과 같이 패스를 차단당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때문에 최대한 각을 벌려 침투하는 공격수와 패스를 넣어줄 미드필더가 삼각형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침투 패스를 하는 습관을 기르신다면 더욱더 효과적인 공격이 가능하실 겁니다.
You did me dirty for the last time, so now I gotta say goodbye.
이 외에도 다음처럼 윙에서 공을 잡고 전방 공격수를 침투시킨 후 찔러주는 큐더블유 패스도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너무 중앙에만 국한하여 패스를 찔러주기보다는 다음처럼 변칙적으로 공격 루트를 활용하신다면 이 사이렌의 효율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현 상황에서 사이렌은 너무나도 강력한 무기이며 필수적으로 활용해야 할 코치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공식 경기 점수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